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하여 한 변의 길이가 이엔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 네 점 E, F, G, H 각각 네 변 A, B, B, C, C, D, D, A 위에 있다. 선분 에이치에프의 길이는 루트의 사엔제곱 플러스 일이고 요 길이가요, 주어졌죠. 루트의 사엔제곱 플러스 일이고 선분 에이치에프와 이지가 서로 수직이다. 이게 수직입니다. 수직일 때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하자. 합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요 길이가 나왔고요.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이엔이라고 주어졌죠. 이렇게. 그럼 여기서 같은 이렇게 수직으로 이어보면 요 길이가 이엔, 이쪽 길이가 루트의 사엔제곱 플러스 일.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요 길이 구할 수 있겠죠. 이거 제곱은 사엔제곱 플러스 일이고요. 이거 제곱하면은 사엔제곱. 그리고 이쪽 길이 뭐 x라고 하면 x제곱이 되겠죠? 여기 x라고 하면 x제곱이 일이니까 x값은 일, 양수니까요. 요 길이는 일인 거 알 수 있습니다. 일. 그리고요, 이쪽 이지하고 이렇게 수직이에요. 그럼 기울기의 특징으로 보면 이 기울기가 일분의 이엔이니까 이엔이죠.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이엔. 만약에 x축, y축 이렇게 보면요. 이엔이고 얘랑 수직이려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의 역수니까 이엔분의 일 됩니다. 그럼 이 길이도 이엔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이엔 정사각형이죠. 이엔, 이 길이가 마이너스 일, 그쵸? 여기가. 그래서 이 길이가 일 이렇게 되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이지 길이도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똑같이 얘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지 길이도 이렇게 같아집니다. 또는 뭐 두 삼각형을 우리 합동을 볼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요 각을 점이라고 할게요. 점, 여기 직각, 요 각을 x라고 하면요. x와 점을 더하면 구십 도가 되겠죠? 그럼 요 삼각형에서, 요쪽 삼각형에서 여기가 직각이니까요. x고 이쪽이 점이 됩니다. 점. 점이면, 자, 요거 큰 삼각형, 요것도 평행한 거니까 여기도 점이 되겠죠. 이렇게 점. 여기 직각이니까 이쪽이 x. 그러면 요 길이가 이엔이죠. 이엔. 그럼 이 삼각형 여기도 이엔. 그리고 양 끝각 x와 직각. 여기도 x와 직각. 그러니까 두 삼각형이 A, S, A 합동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합동이기 때문에 이지 길이가 에이치에프와 같은 루트의 사엔제곱 플러스 일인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요. 다 지우고 볼게요. 이렇게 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문제입니다. 넓이 구하는 우리 대각선이 수, 수직이고, 그쵸? 이 길이 다 알고 있죠? 길이 구했어요. 이걸로. 그러면 이거, 이걸 이렇게 잘라가지고요. 이렇게 잘라가지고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 두 개로 볼 건데 얘를 밑변으로 봅니다. 이걸 밑변으로 보면은 두 삼각형의 높이를 더해서 하나의 높이로 생각해도 되죠. 삼각형 넓이 구할 때. 그러면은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높이 두 개 더한 게 이지 길이가 돼요.
그래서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얘를 밑변, 밑변 길이가 요거고요. 루트에 사 엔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는 두 개를 더하면 돼요. 이게 두 개 더한 게 요 길이와 똑같다고 그랬죠 아까? 루트에 사 엔제곱 플러스 일. 루트 벗겨지고요. 이분의 그냥 해주면 이 엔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. 자, 이 값이 에스엔입니다. 그리고 일부터 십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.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에스엔, 즉 이 엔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. 자, 이거 계산하면요. 이 끄집어내고 시그마 n제곱 공식이죠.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 이 엔 플러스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항이 열 개, 십이니까 곱하면 오. 이렇게 약분되면 삼, 약분되면 칠. 그리고 칠십칠 곱하기 칠이니까 칠백칠십에 오 더하면 칠백칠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